기동전사 건담의 세계에는 각 캐릭터를 상징하는 색들이 있습니다. 먼저 강렬한 붉은색은 3배 빠른 그분의 상징색이죠. 진홍과 백색을 사용하는 지온의 에이스들과 금방이라도 분신술 공격을 할 것 같은 컬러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 최강의 주인공은 하얀 악마라고 불리웠죠. 한편 오늘의 주인공은 명예와 용맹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컬러는 바로 이 색, 정색이죠. 자, 반갑습니다. 도전 건프라 14번째 도전입니다. 이번 도전은 초인기캐 랄 선생님의 기체 구프와 함께합니다. 자, HG 구프 리바이브. 오늘의 도전이 뭐냐면요. 자, 일단 빠른 가조립. 네, 이렇게 빠른 가조립이 모두 끝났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순정 완성이고요. 이번 도전부터는 디테일업이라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디테일업 그 첫 시간은 바로 사제데칼입니다. 네, 이 전부터 이거 되게 궁금했는데 오늘 그 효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HG 구프 커스텀 거긴 한데요. 뭐 어느 정도 맞겠죠? 자, 잘 골라서 한번 붙여봅시다. 아, 이거 또 고민되네. 자, 일단 이 쉴드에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뭐 지온 마크가 이렇게 큼직하게 하나 정도 있어야 되겠죠? 제일 큼직한 놈으로 하나 잘라 보겠습니다. 에잇! 자, 먼저 마크 세터를 이렇게 콕 찍어 주겠습니다. 건지고 미끄러뜨려서 붙입니다. 다음으로 위치를 바로 잡아주고요. 마크 소프터도 살짝 찍어주고, 그리고 면봉으로 물기를 살살 이렇게 빼줍니다. 오, 멋있어, 멋있어. 자, 다음은 가슴에 지온 마크. 이렇게 무난무난한 거 먼저 해볼게요. 다음은 여기 스커트 위에도 하나. 네, 요 숫자로 해볼까요? 다음은 여기 발등.
어깨에 계급장도 하고요. 백팩도 이건 오른쪽에 붙일까요? 자, 이쪽 측면에서도 한번 볼게요. 오케이, 이제 주요 포인트들은 다 된 것 같죠? 자, 이제부터 이렇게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오, 간지! 야, 이거 괜찮네. 네, 이런 식으로 쭉쭉 한번 붙여볼게요. 이거 왜래? 에헤이! 아이고. 아, 이게 쉽지만은 않구만. 네, 이렇게 쭉쭉 붙였고 중간 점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좀 더 해야 되겠는데요. 자, 화이팅 넘치는 마무리 갑니다. 네, 헤이! 네. 드디어 데칼 부착이 모두 끝났습니다. 한 7시간 정도 붙인 것 같습니다. 일일이 정하고 오리고 보조제 칠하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갔네요. 네, 이렇게 확실히 디테일들이 잘 강조가 되었고 그래도 수고 대비 효과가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각자 취향에 따라 정도를 조절하면서 자유롭게 활용해 보시면 이 또 꿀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도 앞으로 기본 작업으로 세팅해 두려고 결심했습니다. 예, 오늘은 디테일업 그 첫 시간으로 HG 구프 리바이브와 함께 사제데칼 붙이기에 도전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간편한 도색 방법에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건프라 생활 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